글램핑입니다. 글램핑은 말 그대로 호화스러운 캠핑을 표현하는 단어인데요. 이미 국내에서는 어, 뭐 물론 호화스럽기도 하죠. 그렇지만 도심 속 캠핑이죠. 어반 캠핑 그런 것들과 같이 뭐 실내 캠핑, 인도어 캠핑과 같은 단어들로 이제 통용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미 시내에는 다양한 글램핑 레스토랑 등이 좀 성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어떤 장비나 준비 없이 그냥 몸만 가면 캠핑 장비로 실내에 세팅된 그런 식당 등에서 캠핑 푸드, 뭐 밖에서 마치 구워 먹는 것 같은 비비큐 등을 어, 먹을 수 있는 그런 글램핑 레스토랑 등이 이미 유행을 하고 있고요. 그런 곳에서 이제 어떤 준비도 없이 편안하게 아주 호화로운 캠핑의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죠. 그런 곳을 근데 굳이 찾지 않아도 어, 가볍게 어, 내 집에서 혹은 친구 집에서 가볍게 야, 야외에서 사용하던 캠핑 장비들을 어,